요게 좀 아쉬운 거는 뭐냐 하면은 이게 우리가 자, 너 이거 프린트 중에 수직 이등분선 그냥 구할 수도 있지만 내가 자취의 방정식 프린트 복습 철저하게 한번 해라 라고 이야기했어. 수직 이등분선을 그냥 구할 수도 있지만 수직 이등분선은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잖아. 그러니까 사실 문제 해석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은 어떤 I라는 점이 A, B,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 좌표 평면에 이쁘게 안 찍을 거야. 그냥 아무데나 A가 있고 어이? B가 아무데나 있다라고 할게. 근데 아이에이가 아이비잖아. 그러니까 어이? I라는 점은 에이비를 뭐 하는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에이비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직선 어딘가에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어딘가 I가 있어야 돼. 이게 지금 수직으로 이등분이야. 괜찮아? I가 파란색 직선 위에 있어줘야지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근데 씨디, 그러니까 C를 아, 나 아무데나 찍는 거야. C가 뭐 여기 있다 치자잉? 말도 안 되게 아무데나 찍은 거야 내가. 여기에 뭐 D가 있다 칠게. 그러면 I가 C까지 거리랑 D까지 길이랑도 어때줘야 돼? 같아야 된다며. 그러면 또 씨디를 뭐 하는 점 직선 위에 있어야 돼. 씨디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직선 위에 있어야 돼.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고작 이 문제는 수직 이등분선 두 개, 파란색, 주황색 구해서 뭘 구해주세요? 교점 구해주세요. 솔직히 계산 생각해도 되지. 파란색 직선을 못 구하진 않을 거 아니야. 에이비랑 기울기 수직이고 에이비점에 중점 지나고. 파란 직선 구할 수 있어?
그, 그렇게 해봤는데 계속 안 나와서.
응응. 펴봐봐, 푼 거를. 그러니까 뭐 해봤는데 안 나온 건 계산 틀린 건데, 음, 뭐 틀렸다고 하니까 계산은 다시 해주긴 하지만 보기에 없었어?
네.
그럼 지우고 다시 했었어야지. 너가 봐도 이 풀이는 확신할 수 있었을 거 아니야. 뭔가 이상한 게 없다. 왜냐면은 아이에이랑 아이비니까 I가 어디 있어야 돼? I가 파란색 위에 있어야 되고 또 I가 어디 있어야 돼? 주황색 위에 있어야 되는 건 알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아무튼 보게 되면은 중점이 이제 십팔이니까 구, 십사니까 칠.
우리가 에이비 기울기가 십일에서 칠 뺀 거분에 사에서 십 빼주면 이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기울기가 삼분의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구 더하기 칠이니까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이야. 맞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고 이거에다가 일에서 마이너스 오 빼주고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팔을 빼주지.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칠인가? 칠분의 삼. 그 다음에 일을 넣었을, 아이고, 기울기가 칠분의 삼이지. 그 다음에 이거니까 칠분의 삼의 x 더하기 칠분의 육에다가 육에 칠, 칠분의 십삼이지. 됐냐? 그럼 교점 구하는 거니까 이십일분의 칠이 십사에서 구 뺀 거에 x. 맞나? 가 칠분의 삼에서 일 빼니까 칠분의 육이니까 이십일분의 십팔이지. 그러면은 x좌표가 오분의 몇인 거야? 십팔인 거고. x좌표가 오분의 십팔이면 여기다가 오분의 십팔 넣어주게 되면 여기가 육이냐? 그럼 오분의 십, 뭐야? 더하기 일이 있는 거니까 십이다. 오분의 십칠 나오는 거지? 그래서 a, b니까 더해주면 오분의 삼십오니까 칠 나오지 않을까? 음, 내가 봤을 때 지금 풀이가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직선은 맞았는데 너가 여기서 실수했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인 거랑 수직이니까 기울기 몇이라고 했어야 돼? 칠분의 삼인데 그대로 간 거지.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잘 생각을 해. 시험 때 이래 오면 그날 행복해 안 행복해? 아주 역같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평소에 이런 실수를 했을 때 우리가 좀 더 데미지를 크게 받아야지 돼. 제발. 알겠지?